오, 나온다, 나온다. 오! 호세야, 아유, 오늘 무슨 일이에요, 오늘. 아무래도 오늘 우리 호수 여기서 <laughs> 여기서 하고 싶은 모양인데, 아이고, 요거 케이프 들어갔다. 케이프. 어, 소리 이거 만지니까 막 찡찡대. 호수야, 똑바로 타야지. <laughs> 끼룩댄다. 한 살 됐어, 너 이제. 응? 어때, 어때? 기분이가 어때? <laughs> 잘 커졌어요. 어, 몸 균형도 커가면서 잘 잡아줬고, 음, 제가 뭐 케어라고 할 것도 없을 정도로 뭐 혼자서 잘 해줬기 때문에 이게 참, 음, 대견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부분을 많이 이야기해 주시기도 했고. 음, 이거 좀, 어휴, 요 발 뭐야? 요 발 뭐야? 아유, 발이 아직도 이렇게 고사리발 같은데 벌써 네가 한 살이라니. 응? 오늘 그것도 하려고요. 우리 돌잡이. 호수 오늘 돌잡이 하지, 돌잡이. 그 예전에 살구 돌잡이 했을 때 여러분 기억나요? 살구는 그때 이 프로펠러를 뽑았는데 돈을 뽑았어요. 음. <laughs> 어, 하나 뽑아줘. 두둥. 어, 가나? 뽑나? 뽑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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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뽑아봐. 어, 하나만, 하나만 뽑아라. 하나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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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뽑았다, 뽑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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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나가, 들고 나가. 옳지, 옳지, 옳지. 어, 주황색, 주황색. 잠깐, 주황색 뭐야? 잠깐만. 아, 돌잡이 했어. 돈이야. 아, 어떡해, 소름 돋았어. 살구 돈이요, 여러분. <laughs> 살구는 역시 자본주의 고양이였어. <laughs> 오늘 우리 호수는 뭘 뽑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생일 축하해. 축, 음, 축하 볼까? 음, 축하 볼까? <laughs> 아? <laughs> 호수 얼마나 귀여우려고. <laughs> 오늘 날 잡았다? 오늘 깍하는 날이야, 호수야? 꼭 깍? 포스터 예쁘다고. 아, 감사합니다. 저버가 지구에 첫 여행 온 날을 축하해. 우리에게 감동과 웃음을 준 너에게 고맙고 매일매일 더 행복하고 발랄한 고양이로 살아가자. 호수가 자라면서 스스로 재활이 많이 돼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또 주기도 했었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좀 담아봤어요. 음. 자, 호수야, 호수 풍선 나온다. 와, 이 순간을 기다렸던 거죠, 김살구. 아우, 어, 그러죠. 아우, 살구 열고 싶어서. 아우, 자, 오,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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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이 나와야 돼. 야, 김살구, 네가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풍선이 먼저 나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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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김살구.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야! 풍선 올라갑니다. 두둥 따라라란다. 어, 김살구 잠시만. 나, 자, 아우, 이게 아닌데 멋지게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 아, 풍선 올라가. <laughs> 아, 여기 테이프 붙어 있다. 따라라라. 오, 잠깐.
종이를 먼저 뺐어야 되네. 아, 김살.
냐냐냐냐냐.
어, 저기 드릴게. 저벅이 이리 와, 저벅이. 옳지, 저벅이 온다, 저벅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저벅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귀엽다. 야, 이것도 이쁜데? 야, 나름 이쁜데? 어, 한 대 콩. <laughs>
아우, 짜증나.
오, 야, 여러분. <laughs> 빵, 아, 빵빵해라, 빵빵이. 아우, 그랬죠, 막. 오, <laughs> 우리 자, 얘 지금 이거 썼다고 지금 으스으스 하는 거 보여요, 여러분? 이번 잤다. 안녕하세요, 솜이에요.
뭐냐? 이거 뭐냐고?
가오다, 오, 여기 볼따구, 볼따구 심통나시죠, 가오다. 어, 저, 어, 뭐지, 이 언밸런스한 느낌은. <laughs> 잠깐. 보기 한 번만 열어보자.
아, 나 이 사람이.
오, 야, 야, 요거, 요거, 어, 요거 예쁜데? 잠깐 눈이 좀 땡그랗게 뜨니까 귀여운데요? 뭐야? 돈. 그다음 또 뭐 있죠? 건강, 그러니까 장수. 자, 장수. 그다음 또 뭐 있죠? 마이크. 음, 좋아요. 연필. 풍족한, 간식이 풍족한 삶. 어때요? 간식. 호수 또 간식, 어, 이 풍족한 삶을 호수가 가장 좀 지향하는 것 같아서. 돈. 김살구 또 뽑게. 정말. 관심이, 아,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살구 타임 줄게. 자, 자, 우리 김살구 뽑아. 어, 뽑는다, 뽑는다. 잡아줘야지. 머리 들어간다, 또. 오, 오, 나온다, 나. 오! 야, 연필 나왔어, 연필. 야, 김살구 또. 야.
여러분, 김살구 연필 나왔어. 야, 김살구 역시 너는, 야, 역시 네가 상위 일 퍼센트인 이유가 있지. 에이, 두치야, 애기 생일인데 <laughs> 그만해. 야, 자, 이제 저벅이 뽑아보자. 어려울 것 같으면 바닥에 내려주고 고를 수 있게 좀 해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하나를 찝으라고 할게요. 자, 자, 네가 원하는 거 건드리세요. 고민한다, 고민한다. 한번 터치만 하면 돼. 저벅이, 호슈, 호슈. 어, 어, 어. 잠깐만. 어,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고르고 있습니다. 어, 자꾸, 저, 어, 잠깐만. 고르고 있습니다. 저벅이가 뭘 뽑을지. 오, 지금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네, 김저벅냥. 지금 어떤 걸 할지 고른 중에. 저봐, 하나 골라줘야 돼. 어, 어, 잠깐만, 손. 어, 골랐다! 아, 잠깐, 잠깐 골랐습니다. 잠깐만. 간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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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나 소름 돋았어. 간식 골랐어. 잠깐만. 와. 응? 다 먹었어, 간식. 응. 이거야? 응? 이거야, 이거? 어, 미쳤나봐. 어머. 미쳤어, 미쳤어. 간식 골랐어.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우리, 우리 저복이 간식 제일 좋아하지, 맞지? 잠깐. 아니, 어떻게 살구는 살구 같은 것만 뽑고 저복이는 저복이 같은 것만 뽑죠? 아니, 이, 이 중에 진짜 저복이한테 가장 어울리는 게 간식이잖아. 와. 아, 몽투. 그래요? 프린스란 말이지. 알았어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왕관. 자, 모잉이 좀 이렇게. 아니야, 살구야, 넌 너무 많이, 너 이제 그만해. 자, 하나만 뽑아주시겠어요? 자, 고객님, 자, 하나만. 자, 자, 하나 뽑아주세요. 관심 없는데? 왕관 따위 뭐 이런 거. <laughs> 몽아, 뿌려줄까 한 번만? 몽이. 그러면 자, 뭐 제일 먼저 떨어지는 친구를 이렇게. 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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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이. 하이, 어, 자꾸 자꾸 자꾸, 어, 자꾸. 웃겨 웃겨. 아니면 살구가 대신 뽑아줄래? 야, 안 되겠다. 얘는 가망이 없다. 자, 뽑을 것 같지 않아. 살구야, 이거 오빠 거를 네가 너가 대신 뽑아주자. 이거 괜찮, 괜찮은 것 같아. 살구 오빠 거 하나만 대신 뽑아주세요. 자, 몽이는 뭘 원하는 것 같아? 자, 그, 그 오빠 좀 구제. 오.
야, 야, 주황색 잡아서, 야, 주황색 왕관이야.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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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미쳤어, 왕관이야. 잠깐만. 왕관이에요, 여러분. 나 이거 뭘로 설명해야 돼? 잠깐만, 아니. 왕관, 왕관 물었어요, 왕관. 잠깐만, 아니. 네가 야옹하는 게 그냥 야옹하는 게 아니었을 터인데, 그치? 응? 엄마한테 무언가 정말 <laughs> 엄마에게 무언가 정말 의미 있고 정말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을 터인데 엄마가 고양이라고 막 그냥, 응? 넘겨짚고 막 대충대충 반응하고 우리 살구는 <laughs> 엄청난 아이인데, 그지? 잘 키운 동생 하나 그냥 열 동생 안 부럽네. 아유, 빵빵이 빵빵이. 알았죠, 빵빵이. 오늘 고생했어. 이모 삼촌들한테 귀여운 거 보여주려고 그냥 케이프도 하고 모자도 하고 너무 이뻤다. 근데 그치? 김어슈. <laughs> 안녕, 오늘 감사해요. 굿바이. 하트, 호수 하트 받아주세요. 하트 귀엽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